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산에 있는 물향기수목원을 갑니다.
물향기수목원
고고!
고고. 물향기수목원 고고.
물향기수목원 도착.
물향기수목원 도착!
도착!
물향기수목원 한번 가보겠습니다.
커피 들고 출발!
출발!
엄마가 가림막을 했는데 튀어나와서 햇빛을 다 받고 있어요.
<laughs>
이따가 모자 씌워줘야겠어요. 모자 씌워야겠어. 햇빛을 다 받고 있어 지금.
그래? 아, 화장실 갔다.
한번 가보자. 가보자.
이렇게 가는 거야, 우리?
응. 꽤 크다.
여기서 그럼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네. 와, 진짜 큰데?
엄청 큰데?
가보자 한번.
가보자. 우와, 진짜 푸릇푸릇. 너무 좋다.
아, 좋다.
세이야, 이렇게 푸릇푸릇한 거 많이 봐, 세이가. 세이가 이런 거 많이 봐. 많이 보고 가자, 우리. <laughs> 좋은데?
응.
아니, 아까 보니까 여기 식사할 수 있는 지정된 장소가 있어서 거기서 식사를 하는 거래.
아, 도시락 싸오고 하는 거구나. 야, 근데 여기 좋네.
진짜 좋다.
다음번에 애기 좀 더 크면은 도시락 싸와서 해야겠다.
응.
여기 근데 뭐 소풍도 많이 왔다.
나 소풍 왔었어, 중학교 때.
아, 너 기억나? 이런 길들이?
안 나지? 모자를 씌웠습니다. 모자 쓰니까 표정이 더 밝아졌어요. 모자 가지고 오길 잘했다.
여긴 그늘이 있으니까 좀 되겠다.
좋은데? 멋지다. 진짜 시원하다, 그치?
세이 잘 보고 있어.
응.
좋다.
알겠습니다. 네. 지금 수목원인데 진짜 좋아요. 네, 다음에 같이 와요. 여기 도시락 싸가지고 하루 종일 있는 곳인가 봐요. 아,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. 저희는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 치킨데이라. 다음에 도시락 싸서 같이 와요.
여긴 좀 더
우리 나중에 새해 걷기 시작하면 여기 다시 와서 걷는 모습 찍을까?
그래.
맞나?
와, 이거 완전 풀 용선.
진짜 예쁘다. 와! 세이 이거 가지고 놀고 싶어? 여보. <laughs> 날씨가 이제 초여름이 되었어요. 조금 전주 여행 갔던 것보다는 조금 더워요. 근데 이렇게 걷기 엄청 덥진 않아서 지금 시기에 여기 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오, 그림 색다른데? 되게 그 무쇠소녀 느낌이야.
유산소. 우와, 이렇게 체형이 있어.
아, 인세이.
맛있어?
짬뽕?
마늘 등심 탕수육입니다.
음, 음.
맛있지?
아니, 국물 진짜 맛있다. 음, 맛있어. 음.
클리어.